이 영상은 원자력기사를 처음 준비하는 분들을 위한 기본적인 원자력기사 정보 제공이 목적인 영상입니다. 공개되지 않은 대단한 정보는 없지만 공부의 방향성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희망해 봅니다. 일단 원자력기사는 원자력 전공자들을 위한 기사 자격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응시 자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관련 학과, 대학 졸업자 등 또는 그 졸업 예정자인데요. 그 외에는 실무 경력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런 자격 요건은 제가 상세 정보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응시료는 2024년 기준으로 필기시험이 18,800원이고요. 실기시험이 31,300원입니다. 시험 장소는 보통 대전인데요. 대전 중에서는 충남대에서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 충남대 가시려면은 대전역에서 내려서 지하철로 쭉 가셔서 유성온천역에서 걸어가시거나 버스 타시면 되고요. 기회 되시면은 대전역에서 성심한빵 사시면 되겠네요. 시험 일정은 2024년 기준으로 필기시험이 9월 22일, 실기시험이 11월 10일입니다. 한 두 달 정도 텀이 있죠. 요 정도면은 실기 준비하기가 충분하니까 일단은 필기부터 철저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합격률은 보시면은 2018년에 64.4%로 조금 높은 편이었지만 그 외에는 25%, 33%, 13%, 20% 대충 한 20%에서 30% 정도로 보면 되는데요. 조금 낮은 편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한 3개월 정도만 잡고 공부하면은 원자력 전공자라면 누구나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사 자격증이 과연 쓸모 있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원자력 관계회사인 한국수력원자력이나 한국전력기술, 한국원자력환경공단 등의 서류 전형 합격을 위한 기본 스펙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별로 필수 여부, 가점 여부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어차피 전공 필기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라도 이 정도 기사 자격증은 따두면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보통 회사에 합격하게 되면은 이 기사 자격증에 대한 수당이 따로 주어지는 편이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도 도움이 되겠네요. 필기시험 시험 과목 알아보겠습니다. 과목이 5개인데요. 원자력 기초, 핵연료와 핵화학공학, 그 다음에 원자력 계통공학, 원자력 안전과 운전, 방사성 이용 및 보건물리, 이렇게 5개 과목에 과목당 20문제씩 사지선다 객관식입니다. 과목당 꽈락이 40점이고요. 그러니까 모든 과목 전부 다 40점 넘겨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평균으로 60점 이상을 받아야지 합격입니다. 1교시가 2과목인데 60분, 2교시는 3과목인데 90분. 경험상 시간이 부족하지는 않은 시험입니다. 과목별 특징 알아보겠습니다. 매년 과목별 난이도가 들쭉날쭉이라서 어느 과목이 쉽다고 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다만 원자력 기초는 전공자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내용은 숙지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이 가장 쉽다고 할 수가 있고요. 핵연료와 핵화학공학은 핵연료 물질 취급자 면허 RM이죠. 요거랑 겹치는 점이 많습니다.
원자력 계통공학하고 원자력 운전과 안전을 조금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렵게 내려면 한없이 어렵게 낼 수 있는 과목이거든요. 따라서 아무래도 시간 투자가 가장 많이 필요한 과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방사선 이온 및 보건물리는 원자력 기사하고 함께 많은 분들이 취득하는 자격증이죠. 방사성 동위원소 취급자 일반면허 RI하고 겹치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RI보다는 원자력 기사의 방사선 이온 및 보건물리가 더 쉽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RI하고 병행하면 아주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준비 방법입니다. 먼저 교재를 보시면 딱히 교재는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김을기의 원자력 기사 아니면은 라마시의 Introduction to Nuclear Engineering이 이론 교재로서는 유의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라마시 교재는 아무래도 영어다 보니까 언어적인 장벽이 좀 있죠. 어차피 과락 40점, 평균 60점만 넘기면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너무 깊이 있게 들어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이 교재들을 먼저 다 보는 거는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원자력 전공자라면 과목별 기초적인 내용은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기초적인 내용만 알아도 됩니다. 이러한 전제하에 최근 10년간의 기출문제를 파는 것을 추천합니다. 기출문제를 풀면서 모르는 거는 인터넷으로 뒤지면 웬만해선 다 나오기 때문에 문제를 푸는 데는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에 기출문제 풀이하고 핵심 유형 풀이 올리고 있죠? 요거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일주일에 기출 1회분 풀고 정리한다고 하면은 3개월이면은 필기 준비를 끝낼 수가 있거든요. 하루에 2시간씩만 공부한다고 하면 주 5일만 공부하면 10시간 공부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1시간에 10문제 정도씩만 정리하면 됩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기사인데 적어도 이 정도 투자는 해야 할 것 같네요. 비전공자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기출문제부터 파는 것을 추천합니다. 물론 전공자들에 비해서는 시간이 좀 더 많이 걸리긴 하겠지만 교재부터 보는 것보다는 시간 절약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다만 비전공자는 기출문제를 파면서 자기만의 교재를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설이 이해 안 가는 부분은 인터넷 검색으로 공부하면서 암기를 하다 보면 됩니다. 비전공자가 전공 지식이 없는 상태로 원자력 기사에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죠. 그리고 원자력 기사는 비전공자도 시간 투자를 좀 더 한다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의 핵심은 원자력 기사는 내용을 100% 다 이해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보다 여유 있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